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목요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 부르시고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모든 주 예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말하며 하나님 앞에 나온 발걸음들이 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기에 부끄럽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어떻게 기도하며 축복의 조상이 될지를 사모하는 심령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구십오 장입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정결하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정직한 심령으로 아뢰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억에 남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만한 합당한 기도로 영광을 돌리며 응답 얻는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정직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정직하지 않으시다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나 하나님이 하셨다고 한 모든 선언들을 믿게 되기가 매우 어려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의 삶과 행실을 바꾸는 이유는 하나님이 정직하시고 신뢰할 만하시기 때문이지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런 정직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을 대할 때 정직한 마음과 정직한 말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입의 말로 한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기억에 남아있고 하나님의 판단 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표현 하나 하는 것에 과연 나는 정직한가 하는 것에 대한 질문을 계속 할 수 있어야 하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는 것으로 구원을 얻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동일한 말로 하나님 앞에 거짓을 말하거나 어그러진 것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 스스로 감추고 싶은 비밀도 있고 잘못된 부분도 있고 남들이 알지 못했으면 좋았을 그런 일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정직한 심령이 되는 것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골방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기도하듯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입술의 말은 더더군다나 그러합니다. 사람 앞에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하는 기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정직하고 올바르고 또 회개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것도 꾸밈이 없이 제대로 표현되어야 정상적인 것이겠죠. 야고보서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적어도 우리가 사람 앞에서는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정직해야 살아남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정직하게 나아가는 입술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말을 하거나 사람 앞에서는 그럴듯하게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믿음 없는 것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그 차이를 하나님은 뭐라고 인정하실까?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만홀히 여긴다 하는 것이거나 아니면 정직하지 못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에 불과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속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을 얻는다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그 입으로 시인하다라는 말은 입으로 말만 한다라는 뜻이 아니라 입으로 말한 것은 당연히 지켜져야 된다라는 전제를 깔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것은 말했다면 그대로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말과 행실이 같아야 하는 것이죠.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실질적인 행동은 그렇지 못하다면 말라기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말하면서 잘못 행동하고 있는 것을 너희 총독에게 해봐라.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는데 너무 연약하고 부족해서 그렇게 살지 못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정말 정직하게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쳤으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서 그렇게 된 것인지 아니면 애당초 그럴 마음이 없었던 것인지는 전혀 별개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사람을 저주하는 것을 한꺼번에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고쳐보려고 바꿔보려고 몸부림쳐 애썼으나 연약하여 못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또 인정하시겠지만 애당초 그럴 생각조차 없었다면 말은 말이고 행동은 행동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면 그건 정직하지 않은 것이죠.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우리의 잘못을 아뢰고 용서받기를 사모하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최소한 우리 마음속에 정직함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도 어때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정직하고 당연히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사람들 앞에서처럼 꾸미고 더 좋아 보이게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것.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들은 대부분 실제로 어떤가 보다 어떻게 보이는가에 훨씬 더 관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공작새가 깃털을 부풀리듯이 마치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데 늘상 그런 것처럼 그럴듯하게 보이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사람들이야 그것을 그러려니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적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잠언서 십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정직함의 최고봉이 뭐겠습니까? 회개입니다. 그 회개는 우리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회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자기를 자기 자신 그대로 인정하는 겁니다. 죄인이면 죄인인 대로, 잘못됐으면 잘못된 대로, 어그러지면 어그러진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인정하는 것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왜 하나님 앞에 화 있을진저 저주받은 자들아 이런 말을 들었습니까? 그들은 보지 못하면서도 보는 채 하고, 옷을 입지 않았으면서도 입은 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사는 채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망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의롭게 살았냐, 얼마나 대단하게 살았냐, 얼마나 말씀을 많이 지키며 살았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있는 그대로 자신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오느냐 하는 것에 훨씬 더 관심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물 없는 자도 먹을 것이 없는 자도 나와라. 돈 주지 말고 그냥 내게서부터 나오는 은혜로 먹고 마셔라 하는 게 하나님 아니었습니다. 결국 믿음의 문제는 얼마나 잘 사냐 그 이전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무화과 나무 잎으로라도 자기의 수치를 가려보려고 몸부림쳤으나 그것이 안 드러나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에 있는 그대로 가리지 말고 숨지 말고 그대로 나와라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정직한 심령으로 나아가서 입술의 열매가 그대로 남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미련하게 고집스럽게 그러면서도 안 그런 척, 안 그러면서도 그런 척 그렇게 하다가 말과 행실이 점점 점점 동떨어져서 말과 열매가 전혀 다른 그런 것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농부가 정말 포도나무를 심어놓고 그 열매를 구하는데 열매가 없이 계속 잎만 무성하게 되어진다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잘라내 버려라. 어떻게 땅만 버리느냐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아직 기회를 얻은 사람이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오늘 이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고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제대로 드러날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하는 것에 응답이 제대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직하게 우리의 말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에 열매 맺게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 우리 생각에 이 정도면 되었다, 남들보단 낫지 않느냐라는 생각에 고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다 내려놓고 나는 그 말씀을 거울처럼 돌아볼 때 진짜 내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인정받고 확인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내 자신을 세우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한 그 심령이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은혜와 영광 가운데 고백하는 말이 진실하고 그 합당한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위하여서 성령을 보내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성령은 얼마나 우리 안에서 근심하시고 답답해 하시겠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것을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이런 제목 저런 제목 하나님 앞에 구하고 사모하는 일들이 있겠지요. 그 사모하는 입의 말들에 응답하시는 열매를 제대로 얻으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 자신에 대하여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사모하는 이 말이 정직하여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내 회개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될 수 있도록 내 입술의 열매가 회개의 정말 열매로, 또 기도의 열매로, 구원의 열매로, 전도의 열매로 나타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가 그저 한탄이나 소리를 내는 것으로 끝나고 아무런 응답이 없다면 얼마나 무익하겠습니까? 우리의 회개가 죄만 나열하고 용서받은 기쁨과 은혜로 풍성하게 회복되어지는 것이 없다면 얼마나 정말 우리 안에 마음이 허전하겠느냐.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우리가 한 모든 수고가 헛되이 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정직한 심령과 말과 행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발걸음들이 하나님 앞에 다 인정하심을 얻고 하나님께서 네 회개의 열매가, 네 구원의 열매가 이렇게 맺어졌다 하는 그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하며 기도하고 응답을 사모하는 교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입술 벌려 고백할 때마다 정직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아뢰고 사모하는 모든 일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증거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기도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자녀된 증거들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증거들이 입술의 열매들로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의 말에 하나님 권위를 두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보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전하고 구원을 전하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신령한 교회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입술의 열매를 구하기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입술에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